오늘 사무총장님이 카메라를 싫어하시는구만. 카메라가 터지니까 막 이러고
네, 회의를 속개합니다.
추미애 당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어제 이른 아침 북한이 또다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지난 26일에 이어서 사흘 만이자 올해 들어 벌써 13번째 도발입니다. 북한이 쏜 물체가 방사포든 탄도미사일이든 우리의 주권과 주변국을 위협하는 그 어떤 행동도 용납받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본격적인 국면 전환이 있기 전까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북한의 도발에 대한 원칙과 태도의 문제일 것입니다. 북한의 도발이 극에 달하자 일각에서는 성급한 반응도 나왔습니다. 대화 국면으로의 전환이 사실상 실패한 것이다. 군사적 대응을 검토해야 한다 하는 주장까지 거론됐습니다. 그러나 어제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의 도발에 대해 강력한 대북 응징과 함께 그럴수록 남북관계의 대전환을 꼭 이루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이는 한미동맹에 기초한 제재와 대화 병행 압박을 흔들겠다는 북한의 의도에 흔들림 없는 원칙을 재천명한 것이다 할 것입니다. 북한의 살 길은 하나밖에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한국 정부의 진심을 믿고 손을 잡으면 살 길이 열릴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더욱 심각한 고립과 제재에 직면할 것입니다. 어제 제가 만난 티모닌 주한 러시아 대사도 그 뜻에 공감을 하였습니다. 북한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제재를 하면서도 인도주의와 평화를 위한 노력에는 함께 하자며 화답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야당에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외교 안보 문제만큼은 정쟁 자제를 제안합니다. 외교 안보 문제는 국익의 관점에서 초당적으로 풀어나가야 하는 현안이 아니겠습니까? 과거 보수 정권 10년의 안보 실패를 탓하자는 것도 아닙니다. 한국의 정치 세력들은 지금의 한반도 위기가 과거와 질적으로 다른 상황이라는 점을 명확하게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안보 문제를 정쟁의 대상으로 삼는 것 자체가 국민의 안전과 국가의 안위에 나쁜 영향을 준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엄중한 상황에서 정치권은 보다 책임 있는 자세로 임해야 할 것입니다. 정부는 야당의 우려를 충분히 경청하고 또 충분한 설명으로 현재의 위기 국면에 대한 공감대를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안보 문제에 대한 초당적 협력을 진지하게 당부드립니다.
429조 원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이 발표되었습니다. 양극화 저성장, 높은 실업률 속에서 우리 국민이 직면한 고통을 제대로 진단하고 처방한 예산안이다 평가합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사람을 살리고 민생을 살리며 안보를 살리고 지방과 미래를 살리는 이른바 오생 예산이 될 것입니다. SOC 투자를 축소하고 대신 일자리, 복지, 교육 등 사람에 대한 투자를 대폭 확대해서 사람 중심 예산이다 할 수 있습니다. 미래 혁신성장 동력 마련과 고용 창출, 4차 산업혁명, 그리고 북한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강한 안보와 국방 의지를 천명하는 예산이라 할 것입니다. 또한 지방정부의 국정과제 이행에 부담을 획기적으로 들어주고 있는 예산이 되겠습니다. 예산은 숫자로 표시된 정책이자 정치의 결과물입니다. 또 정치권이 국민에 대한 태도가 숫자로 표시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국민의 혈세를 오로지 국민과 민생, 국가의 안위를 위해 써야 한다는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예산 심의에 나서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파기환송심 선고가 열립니다. 대법원의 납득하기 어려운 파기환송 결정 이후 2년 만의 선고입니다. 그 사이 원세훈 씨는 보석으로 풀려나 자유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적폐인 것입니다. 최근 재판부에 제출된 SNS 장악 보고서 등 원세훈 씨의 유죄를 입증할 증거와 증인은 차고 넘치는 상황입니다. 특히 국정원 적폐청산 TF에서 공개한 불법적인 정치 공작과 극우단체 양성, 4대강 여론전 등은 국가정보기관을 정권의 흥신소로 만든 충격적인 증거와 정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파기환송심은 정권의 눈치를 봤다는 오해를 받는 사법부의 바로 서기와 정권의 흥신소로 전락되었던 국정원의 바로 서기를 가름하는 판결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부디 사법부의 공정하고 엄정한 판결로 국민의 법 감정과 눈높이에 부응하는 정의로운 판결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원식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첫 예산안은 사람 중심 민생경제 살리기 예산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소득주도 성장, 사람 중심 경제정책 기조에 따라서 2018년도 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 새 정부는 지난 보수정부에서 외면당한 민생절벽, 고용절벽을 시급히 해소하기 위한 적극적, 선제적인 재정지출 계획을 세우고 전년 대비 7.1% 증가한 429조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대표적인 사람 중심 투자로 아동수당 신설, 누리과정 전액 편성, 기초연금 인상 등 보건, 복지, 노동의 12.9%, 교육 분야의 11.9%의 예산을 증가 편성하였고, 민간 일자리, 사회서비스 일자리 중심으로 일자리 예산 12%를 늘리고 4차 산업혁명 대응 예산을 전면 확대함으로써 일자리 정부에 걸맞는 모습을 갖추었습니다. 동시에 당면한 안보 위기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강도 높은 국방개혁과 함께 2009년 이후 최대치인 6.8%가 증가된 국방 예산을 편성함으로써 든든한 안보 정권의 면모도 갖추었습니다. 필요한 곳은 필요한 만큼 늘리도록 했고 불필요한 낭비는 쾌도난마처럼 과감하게 줄인 유능한 재정계획이 또 다른 특징입니다. 지난 보수정권 이명박근혜 정부 예산이 4대강 사업 등 삽질 중심, 국정농단과 적폐를 양산한 최순실 중심이었던 것과는 대비되는 모습입니다. 새 정부는 SOC 적정 투자 규모는 유지하되 불요불급한 사업은 구조조정을 통해 당초 계획보다 2조 원을 확대한 총 11.5조 원의 지출 절감을 달성했습니다. 한편으로 새 정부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인 지역균형 발전과 관련해서는 소홀함이 없도록 편성했으므로 야당이 혹시라도 지역 예산 축소 운운하며 볼멘소리를 하는 것은 과도한 비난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내년 예산안은 뼈대가 세워지고 살이 붙은 새 정부에 생기를 불어넣는 것입니다. 새 정부의 사람 중심 재정운영 패러다임에 맞게 국민의 아픈 곳을 정확히 진단하고 적시에 치료법을 시행하는 그야말로 국가 예산을 국가 예산답게 쓰도록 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 기조에 따라 정부 예산에 빈틈이 있다면 메우고 보강해서 든든한 재정을 만드는 것을 정기국회 목표로 꼼꼼한 예산 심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부에 대해서 한 말씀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새 출발은 적폐청산에 달려 있습니다. 지난주부터 각 부처별 대통령 업무보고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민의 나라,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위한 청사진들이 부처별 정책 운영 계획을 통해 하나 둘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다만 일부 부처를 제외하고 지난 정권의 적폐에 부화내동했던 부끄러운 과거에 대한 처절한 반성과 참회가 눈에 띄지 않는다는 점은 명백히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개혁은 잘못된 과거에 대한 자기 반성에서 출발하는 것임에도 아직 일부 관료 집단이 적폐청산이라는 시대 정신에 여전히 무감각한 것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범정부적 차원에서 각 부처별로 적폐청산 기구를 설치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부처의 역할은 방기한 채 적폐 정책들을 무비판적으로 추진해온 지난 과오들을 남김없이 들추어내야만 다시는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교육 현장의 혼란과 사회적 갈등을 야기했던 역사교과서 국정화나 막대한 혈세만 낭비했던 4대강 사업과 자원 외교와 같은 명백한 적폐 정책들에 대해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는 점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제2, 제3의 역사교과서 국정화나 4대강, 자원외교 참사를 막기 위해서라도 부끄러운 과거를 직시하고 바로잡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현재 국정원과 고용노동부 등 일부 부처에서 조직개혁을 목적으로 적폐청산 기구를 구성해서 운영 중입니다. 대단히 시의적절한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의 잘못을 단죄하지 않는 것은 미래의 범죄에 용기를 주는 것이다 라는 알베르 까뮈의 말처럼 지금까지도 부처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 적폐의 뿌리를 뽑아내야만 각 부처는 물론 대한민국의 새 출발도 가능할 것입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관련 기구 구성 등 적폐 청산에 만전을 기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아울러 부처 장관님들께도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인수위 없이 출범한 상황에서 야당의 발목 잡기로 인사청문회 또한 3달 가까이 이어지는 바람에 여러 애로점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럴수록 나라를 다시 세우고 부처를 다시 구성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부처 내 인사와 조직, 정책 전반을 새롭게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각 부처가 권력이 아니라 국민에게 봉사하는 관료기구로 거듭날 수 있는지 여부는 결국 장관님들의 양 어깨에 달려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정갑윤 의원 탄핵 발언, 민심을 무시한 언사입니다. 즉각 사과해야 합니다. 정갑윤 자유한국당 의원의 문재인 대통령 탄핵 발언에 심각한 유감을 표합니다. 책임 있는 사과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직 국회 부의장을 지내시고 다선 의원으로 어떤 국회의원보다 높은 품격과 헌법 가치의 엄중함을 잘 알고 계신 분이 일방적인 헌법 인용으로 문재인 대통령 탄핵 운운한 것은 대단히 실망스러운 일입니다. 정갑윤 의원의 발언은 자유한국당 출신 전직 대통령의 탄핵에 대한 민심과 유리된 감정을 갖고 현직 대통령에게 당신도 한번 당해봐라 라는 무책임한 생각에서 비롯된 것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탄핵과 정권 교체로 보여준 국민의 열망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면 대선 불복에 가까운 언사에 대해 책임 있는 사과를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박범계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정기국회를 이끄실 우원식 원내대표님의 적폐청산에 대한 의지가 오늘 정말로 높다 하는 느낌이 듭니다. 적폐청산위원장으로서 커다란 고무가 되고 격려가 되고 반갑기 그지없습니다. 원세훈 전 국정원장에 대한 선고 공판이 오늘 있을 예정입니다. 청와대에서 발견된 국정농단과 관련된 많은 문건들을 검찰이 추가로 증거로 제시하고 변론을 재개 신청을 했음에도 재판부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아마 그 재판부에서 증거로 활용하는 것보다도 너무나 새로운 국정농단의 흔적들이 발견됐기 때문에 새롭게 수사를 해서 그 사건을 기소하고 병합을 하라는 그런 취지로 받아들이고, 이러한 유력한 증거들을 재판부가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것은 오늘 선고에 대해서 유죄 가능성을 기대감을 높이는 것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김이수 헌법재판소장 후보자 인사청문이 끝난 지 83일이 흘렀습니다. 아직도 기억에 생생한 박한철 헌법재판소장이 이정미 권한대행 퇴임 전까지는 탄핵심판 결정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을 남기면서 헌법재판소를 떠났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공백 수장 상태는 7개월에 이르고 있습니다. 야3당에게 김이수 후보자에 대한 본회의 동의 표결을 촉구하면서 세 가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일각에서는 김이수 후보자가 5.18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 군판사 자격으로 시민군 7명을 버스에 태워 운전했던 운전수에게 사형 선고를 내렸던 것을 결격사유라고 합니다. 그러나 당시 후보자는 군판사로서의 한계 때문에 불가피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2017년인 지금도 군사법원의 독립성 등의 군사법개혁의 요구가 드높고 전혀 받아들여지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군검찰, 군사법원에 대한 개혁 요구가 지금도 있는데 하물며 1980년 그 서슬퍼렇던 전두환 정권 당시의 군판사가 어떤 양심과 재량으로 독립하여 재판을 할 수 있었겠는가라는 반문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이수 후보자는 5.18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 군판사로서 민주화운동 관련자의 재판을 맡았던 경험은 평생의 괴로움으로 남았다. 판사로서 끊임없이 성찰하게 했던 내면의 거울이기도 했다며 애둘러 표현했지만 5.18 당시 결정권이 사실상 없는 군판사로서의 무력감과 자괴감도 내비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둘째, 다른 일각에서는 통진당 해산에 반대 의견을 냈다는 이유로 결격 사유를 들고 있습니다. 김이수 소장 후보자는 외부 인사를 새로 헌법재판관으로 임명하면서 청문회를 거친 것이 아니라 이미 청문회를 거쳐 국회에서 선출되어 임명된 현직 헌법재판관입니다. 통진당 해산 반대 의견에 대한 가부를 떠나 2012년 9월부터 약 5년간 헌법재판관으로서 처리했던 수많은 사건 가운데 결론에는 영향이 없는 단 한 건의 소수 의견만 문제라면 오히려 업무 수행 능력과 자질이 훌륭하다고 입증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통진당 해산 반대 의견을 이유 삼는 내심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 결정케 한 헌법재판소에 대하여 박근혜 전 대통령이 세월호 참사 당시 성실 의무를 위반하였다는 핀셋 지적을 한 김이수 헌법재판관에 대하여 정치적 보복을 하는 것 아닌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대목입니다. 셋째, 헌재는 현재 임시적인 권한대행 체제 및 재판관 공백으로 주요 사건을 평의에 넣기에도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헌법재판소장은 대법원장의 지위와 다릅니다. 대법원장은 소위 제왕적 대법원장이라 해서 인사권과 재정권 등 사법행정권에 대한 막대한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는 하부 조직이 없습니다. 그리고 헌법재판과 관련된 행정적 권한도 그리 크지 않습니다. 9명의 재판관 중 1명에 불과하고 단지 헌법기관으로서 상징적 수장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국회가 이미 5년간 헌법재판관직을 수행하고 있는 김이수 대행에 대한 동의 표결을 하지 않는다면 헌법기관 대 헌법기관의 관계에서 저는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박남춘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내일 8월 31일은 가습기 살균제 피해가 세상에 알려진 지 6년째 되는 날입니다. 지금까지 수천여 명의 피해자를 발생시킨 가습기 살균제 사건은 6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국민들의 상처는 치유되지 않았고 처벌과 보상도 마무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살충제 달걀 파문에 릴리안 생리대 유해성 논란까지 더해져 살충제 달걀은 전량 폐기되고 논란에 휩싸인 생리대도 생산 중단과 환불 조치에 들어갔지만 소비자들이 화학제품 전반에 대해 불안 공포감을 느끼는 이른바 케미포비아는 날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올해 초 브라질 닭고기 파동과 분쇄육 햄버거 파동, 미량이지만 다이옥신과 살충제 성분이 검출된 기저귀 논란, 중금속 오염 휴대폰 케이스, E형 간염 유발 소세지 파문 등 엄격히 통제되지 않는 화학물질의 공격은 이제 막연한 공포가 아닌 실질적인 위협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난 이명박 박근혜 정부는 이러한 위협에 대해 줄곧 미온적인 태도와 불투명한 처리, 사후약방문식 미봉책으로 일관하며 국민들의 불안감만 키워왔습니다. 정부의 무책임과 방관 속에 국민들은 제발 내 가족만 아니길이라는 막연한 바람으로 그저 막연한 기대로 버티는 동안 정부에 대한 신뢰마저 잃어버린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112일이 지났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사회 부조리와 각종 적폐를 개혁하기 위한 국정과제 로드맵을 통해 그동안 정부가 방치해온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8일에는 가습기 살균제 사태에 대해 전 정부를 대신해 공식 사과까지 했고, 어제 발표된 내년 예산안에도 가습기 특별구제 계정의 예비비 100억과 화학물질 관리 강화 예산 88억 등 다수의 예방 지원 예산들도 반영하였습니다. 국민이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환경안전 구축에 강한 의지의 표명이자 기업형 적폐를 뿌리뽑겠다는 각오를 표명한 것입니다. 이제 지난 정권에서 가습기 살균제 문제의 특위를 구성하고 책임자 처벌에 앞장서왔던 우리 민주당과 과거 정부의 과오를 대신 사과한 문재인 정부는 국민 생활과 건강을 위협하는 모든 사안들에 대해 총체적 대책을 수립하고 국민 안전을 책임지는 국가체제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더 이상 기업들의 탐욕과 위법에 대해 힘없는 국민이 외로이 맞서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난 9년 국민 건강과 안전의 보루로서의 정부에 대한 국민적 신뢰가 무너졌지만 지금이라도 무너진 신뢰를 시급히 회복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야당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직결된 문제만큼은 정쟁의 대상으로 삼지 말고 협치의 자세로 함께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